빌립보서 강해를 하기로 마음의 계획을 하고 계속해서 저 자신에게 묻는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너는 기쁘냐? 너는 주 안에서 기뻐하고 있냐? 어, 그 질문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어, 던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그런데 고백하면 나름대로 열심히 사역하려고 애를 쓰고 또 시간 낭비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어, 부지런하게 살아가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사역도 계획하고 또 진행하고 그렇게 하는데 때때로 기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여러 가지 상황이 나쁜 것 아닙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순간적으로 마음의 기쁨이 사라져버리는, 푸석푸석해지는, 갑자기 불안감이 엄습하고 두려움이 저를 압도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초조하고 급해질 때도 있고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비슷한 경험을 하실 겁니다. 분명히 어렵지 않은 상황입니다. 상황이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닌데 내 마음과 평, 내 마음속에 평안과 기쁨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그런 때를 혹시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있으실 겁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이유가 뭘까요? 가만히 우리 자신을 분석해 보면 우리 마음이 문제예요. 우리 마음이. 내 마음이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상황은 똑같은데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충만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기쁨과 평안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불안에 벌벌 떨고 있는, 또 두려움에 압도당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죠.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모순 덩어리인지 모릅니다. 최근에 어머니가 먼저 하나님 품에 안겨서 장례를 치른 집사님 한번 이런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어머니 살아계실 때 나를 향해 하던 그 잔소리가 너무너무 듣기 싫었고 짜증이 났었는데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면 어머니의 그 목소리가 너무너무 그립다고. 우리 모두가 그렇죠. 부모님들께 생일에 명절에 얼마의 용돈을 드릴까 고민하면서 스트레스 받다가 돌아가시면 무슨 생각을 하나요? 아유, 살아계실 때 조금 더 잘해드릴 걸. 그렇게 후회하는 것이 모순된 자식된 우리의 형편입니다. 얼마나 모순 덩어리인지 몰라요. 항상 외부 상황과 여러 가지 변화무쌍한 그런 조건에 따라서 기쁨이 왔다 갔다 하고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이 아니라 명령을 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일 절을 시작하면서 기록된 이 끝으로라는 이 말이 참 어, 이게 왜 여기 나와 있지? 사장이 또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헬라어로 τὸ λοιπόν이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결론적으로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헬라어에서 주제를 전환시킬 때, 주제를 바꿀 때 자주 사용하는 상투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그러므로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낫지 않느냐, 이제부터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낫지 않느냐, 그러면 뜻이 좀 더 명료해지는 게 사실입니다. 이런 헬라 원어의 의미를 살려서 본문 일 절을 제가 사역을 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사사롭게 이제 번역을 했는데요. 뜻을 좀 더 쉽게 전달하기 위해서 번역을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똑같은 말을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나에게 귀찮고 수고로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에게는 안전할 것입니다. 이렇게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며칠, 몇 시간, 몇십 분 경험하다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는 순간적인 기쁨이 아니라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영원한 기쁨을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늘 마음속에 기쁨이 왔다 갔다 하고 감정의 기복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현실 상황 속에서 바울의 명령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우리 마음속에서 기쁨을 빼앗기지 않고 늘 생기 있게 살아갈 수 있을까? 또 이런 말을 하는 바울은 과연 그런 삶을 살았을까? 그런 의문이 듭니다. 이 의문에 대해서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았다고 당당하게 대답을 해줍니다. 먼저 로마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에 기록된 바울의 고백을 한번 볼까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어디 중에도 즐거워한다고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로다. 환난 중에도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다. 그 이유는 내가 당한 환난이 인내와 소망을 궁극적으로 이루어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내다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 있으므로 기뻐한다, 그 얘기죠. 그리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과 십 절에서는 또 이렇게 밝힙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주 역설적인 표현을 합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말과 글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영육간의 그 연약함, 그것도 당하는 고난 그 속에서도 무엇으로 인하여 기뻐한다고 그럽니까? 그리스도의 능력이 드러나는 것으로 인하여 기뻐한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을 보면, 요한복음 십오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와 포도가지 비유를 하세요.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연결되어 있을 때 자연스럽게 영양분을 공급받고 열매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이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강조를 하시죠. 무슨 의미일까요? 결국 주님의 사랑하심을 깨달아 그 계명 안에 거할 때 생명의 역사와 진정한 기쁨이 주어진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강조한 것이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와 포도가지 비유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이 비결을 깨달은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을 때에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진정한 기쁨이 넘치게 된다. 이 비밀을 깨달은 거죠. 이 비밀과 이 진리를 정확하게 깨닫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렇게 명령하는 겁니다. 오늘 바울의 이 권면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온 마음으로 이 바울의 권면이 받아들여지십니까? 전적으로 동의가 되시나요? 현실을 돌아보면 아닐 거예요. 현실을 놓고 보면 그 누구도 쉽게 이 폭염 속에서 나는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영원한 기쁨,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진정한 기쁨을 누리며 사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런 형편은 우리 모두가 솔직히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를 향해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명령합니다. 이런 명령을 하는 바울의 삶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이미 우리가 살펴본 대로 바울은 보통 사람보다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특별히 강력한 강점을 지닌 사람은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그 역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우리와 동일한 연약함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 아니었습니까? 만성 질환을 앓았고 때리면 아팠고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서 직업을 가지고 일해야만 하는 평범한 한 사람의 시민이었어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이런저런 심각한 오해를 받고 가슴 아파하는 연약한 그런 모습들을 바울서신 속에서 자주자주 보여주죠. 예수님 만나고 복음을 위해 살기로 작정한 이후에는 솔직히 모든 측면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형편보다 더 열악한 상황 속에 있었다, 그렇게밖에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나는 어떤 형편에 있든지 기뻐한다, 그렇게 선언을 하고 믿음의 후배들에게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렇게 당당하게 외칠 수 있을까? 도대체 바울의 이런 고백과 태도가 무엇을 근거로 해서 나타난 것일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서신서를 통해서 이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바울이 기록한 바울 서신 여러 곳에서 중요한 단초를 찾을 수 있는데 두 가지로만 압축해서 찾아보겠습니다. 첫째는 바울은요, 자신이 항상 주님 사랑받고 있다는 것으로 인해서 늘 기뻐합니다. 나는 주님 사랑받고 있어. 아무리 힘든 상황 속에, 내 육신이 연약한 상황 속에 있어도 주님이 나를 사랑해, 그것 때문에 기뻐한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사랑의 대상이 된다는 것만큼 황홀하고 기쁜 그런 상황이 있나요? 근데 바울은 그가 기록한 편지 이곳저곳에서 자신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자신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면 얼마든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 그렇게 우리에게 밝혀주고 늘 권면하고 또 표현을 해줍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그 다음 같이 읽을까요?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말씀은 바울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자의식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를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비난을 받아도 기뻐할 수 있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기뻐할 수 있고, 때로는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매를 맞고 도망을 다니고 감옥에 들어가도 그 고난을 기뻐할 수 있고 하는 그 이유 무엇이라고 밝혔습니까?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므로. 온 세상을 지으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되었으므로, 그렇게 밝히고 있죠. 약할 때 강함 주시는 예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심으로 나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한 심리학자가 쓴 글을 보다가 격하게 공감한 문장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것은 나는 사랑받지 못한다는 생각이다. 그게 죽음보다 더 무섭대요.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것은 나는 사랑받지 못한다는 생각이다. 그 문장에 제 눈길이 박혔어요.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고 있다는 것은 인생을 살맛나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하면 삶의 방향이 긍정적으로 변화되기 시작하지요. 누군가의 사랑의 대상이 되었다는 사실이 확인되면 나를 사랑해주는 그 대상의 기쁨이 바로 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바울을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사랑의 주체가 누구이시라고 바울은 고백했나요? 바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나는 그 사랑 안에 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다. 이 자의식. 그런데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말씀 여러분 아까 읽으면서 보셨나요? 바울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신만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대상이 아니라고 밝힙니다. 누구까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도 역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랑의 대상이다. 그렇게 밝혀주죠. 자, 다시 한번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보십시오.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자기 혼자만 표현하지 않았어요. 나 바울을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어요. 우리, 복수 일 인칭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옆에 분들 대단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 자신도 대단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에요. 얼마나 든든합니까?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기쁨이 터쳐나올 수밖에 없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 간 곳 없이 내 주변에 사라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요즘 애완동물들 키우시는 분들 많으시죠? 한 분에게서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개하고 산책하면 그렇게 든든하대요. 새벽에 사람이 없이 깜깜한 한강변을 달리는데도 개하고 달리면 그렇게 든든하대요. 여러분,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개만도 못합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랑의 하나님이 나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데 그것만큼 좋은 일이 뭐가 있나요? 기뻐할 일이 뭐가 있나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라고 성경은 밝혀줍니다. 자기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죽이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게 우리 안에 확인되어지지 않고 확정되어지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만큼 불쌍한 사람은 없어요. 불쌍한 사람 없어요. 여러분, 불쌍한 그리스도인 되지 마십시오.
고명딸로 컸다가 가족이 이십 명이나 되는 사 대가 사는 종갓집의 며느리로 시집을 간 권사님 한 분 계셨습니다. 제가 아는 분 권사님 중에 시집을 가자마자 얼마나 바빴겠어요. 종갓집 맏며느리로 갔으니까 저녁까지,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저녁 늦게까지 가족이 자기가 큰 아들에게 시집을 갔으니까 그 부모님 슬하에 열두 명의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우리 집은 아홉 명이었는데 아홉 명은 뭐 갖다 댈 것도 아니죠. 열두 명. 끝도 없이 일을 해야 되는 고된 시집살이를 해야 되는데 고명딸이라 그랬습니다. 손에 물 하나 묻히지 않고 자란 분이에요. 근데 얼마 지나, 어, 지나지 않아서 저 사람 손들 거다. 다들 이제 시집을 가는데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분이 시집살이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신기한 일이 벌어진 거죠. 친정 식구들이나 주변에 아는 친구들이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었는데 너무 시집생활 잘하니까 어느 날 친한 친구가 놀러와서 궁금해서 물었대요. 너 며칠도 버티지 못할 것 같아서 우리 모두가 걱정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시집생활을 잘하냐? 그때 이 권사님 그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몸은 힘들고 고생스러운데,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남편이 자기를 너무 끔찍하게 사랑을 해주더래요. 시댁 식구 전체가 예수님을 믿는데 자기를 정말 따뜻하게 사랑으로 아껴주고, 너 시집 왔으니까 우리 가정 잘 모르지, 그렇게 배타적으로 배척하지 않고 배제하지 않고 한 식구라는 생각을 금방 가지게 그렇게 아끼고 어른들께서도 사랑을 해주고 그렇게 살아갔다는 겁니다. 그러니 힘든 줄 모르고 시집생활 할 수 있었어. 대답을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친구에게, 그렇게 물어온 친구에게 이 권사님이 그 얘기를 했대요. 시댁 식구들이 매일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가정 예배를 드리면 함께 자주 부르는 찬송이 이런 찬송이 있어. 그러면서 무슨 찬송을 했느냐 하면 이 찬송을 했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후렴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시댁 식구들이 이 찬송을 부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 너도 하나님 사랑 안에 있어. 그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해주는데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야. 그 자의식이 있으니까 힘든 줄 몰랐다는 거죠. 친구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너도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사랑받을 수 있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때부터 그 친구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그 간증을 해주셨어요. 목사님, 찬송은 그 자체가 힘이 있어요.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의 특이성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 주님 날아갈 때까지 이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확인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한번 그렇게 고백합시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합시다. 그렇게 인사할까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합시다. 왜 기뻐해야 되느냐? 왜 기뻐해야 되느냐? 주님 안에서 왜 기뻐해야 되느냐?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항상 사랑받는 자녀다. 자, 그런가 하면 바울은 왜 기뻐하느냐? 왜 주 안에서 내가 기뻐할 수 있느냐? 그 이유를 이렇게 또 하나 밝힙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나누는 것 때문에 주님 안에서 기뻐한다. 그렇게 고백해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인 예수님을 나누는 것으로 나는 기뻐한다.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을 보면 바울이 한평생 살아가면서 자신의 삶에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를 밝히는, 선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 팔 절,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하면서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고백이죠. 그리스도 예수를 얻었기 때문에 다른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표현 아닙니까? 오직 예수라는 것이죠. 다 다른 것 없어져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 것으로만 나는 만족합니다. 주님 한 분 때문에 나는 살 힘을 얻습니다. 그 고백이에요. 그래서 나는 넘치는 기쁨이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누구입니까? 잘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중심의 주인으로 보배로 모시고 사는 사람이에요. 모르겠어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는 왜 그렇게 사냐, 또 왜 내 수준만큼 살아오지 못하냐, 그렇게 얘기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나는 기뻐한다.
가장 소중한 것을 모시고 산다. 그 자존감이 바울을 기쁘게 살아가게 만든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러므로 부단히 점검해야 될 것은 뭐냐? 나의 기쁨의 근거는 어디에서 오는가? 정말 주님 모시고 살아가기 때문에 기뻐하며 살다 보니까 기뻐하며 살다 보니까 주변이 기쁘게 변화되고 내가 일하는 일이 기쁘게 되고 또 그 기쁨을 더해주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사업에도 성공을 하고 직장에서도 승승장구할 수 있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기쁜 인격적인 교제도 하면서 살아가고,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기쁘게 키우다 보니까 우리 자녀들도 기쁨의 사람 되어가지고 딴 사람을 기쁘게 해주는 그런 사람의 자리로까지 성장하게 되는 거죠. 이게 기쁨의 선순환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있다, 바울처럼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요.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넘치는 기쁨이 있지만 자신이 누리는 기쁨을 더 확장시키고 심화시키는 한 가지 더 중요한 진리를 제안합니다. 아니, 제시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그러면 무엇이냐? 그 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기뻐한다는 것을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호흡을 하는 한 내 기쁨이 더 배가 되는 그 비결을 자기는 깨달았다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다시 빌립보서 일 장 십팔 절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문장 구조상 이렇게 계속 기쁨을 유지하는 이유가 뭐라고 밝힙니까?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 자신이 먼저 받은 복음이 누군가에게 나누어지는 것, 이것이 계속해서 기쁨을 더 확장시키고 배가시키고 심화시키는 근거가 되었다, 그렇게 밝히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우리가 얻는 결정적인 진리가 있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의 기쁨을 확장시키고 배가시키고 심화시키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그리스도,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어야 되는구나, 그 진리를 깨닫습니다. 시월 셋째 주일이 새생명 초청주일입니다. 여러분, 새생명 초청주일 왜 할까요? 서현교회 이만큼 성장했으면 됐지. 작은 교회도 좀 생각하면서 새생명 초청주일 나가서 전도하는 그거 안 해도 되잖아. 그 얘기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서현교회 이만큼 성장했으면 됐지. 이만큼 이 정도의 성도들 나와가지고 여자 화장실도 좀 부족하다는 얘기가 들리는데 이제 전도 안 해도 되잖아. 그 얘기 들을 수 있죠.
근데 왜 우리가 새생명 초청주일을 하고 계속해서 새 생명을 초청하기 위하여 작정하고 전도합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바울이 이야기해주는 그 영적인 원리를 따라서 말하면 뭐예요? 복음을 나눌 때 기쁨이 더해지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나누어질 때 기쁨이 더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해외 비전 트립을 갔다 오고 국내 선교를 갔다 온 모든 분들 기쁨으로 간증하는 얘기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딱 한 문장으로 압축하면 뭐예요? 전하니까 너무 기쁨이 커요. 우리가 살기 위해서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왕 한평생 사는 거 기쁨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어떻게 살고 싶어요? 우울하게 사시다가 그냥 하나님 부르시면 가실래요? 기쁘게 살아야 되잖아요. 기쁘게 살고 싶으세요? 그럼 전하세요. 논리는 단순해요. 성경적 원리 단순하지 않습니까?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이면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우리 교회 몸집 불리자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거는 결과예요. 왜 전도합니까? 기뻐하고 기뻐하기 위해. 왜 교회가 복음 전도에 집중하고 신경을 씁니까? 때때로는 우리와 아무 상관없는 지역에 가서 왜 복음 전합니까? 우리의 기쁨이 충만해지도록 하나님께서 영적인 원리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교회는 근본적으로 선교적이어야만 그 교회가 진짜 기쁨이 충만한 교회다. 성경적으로 신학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생각하셔야 돼요. 살아가는데 왜 이렇게 내 안에 기쁨이 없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내가 복음 전하지 못했구나. 복음 전하지 않고 있구나. 복음이 필요한 영혼을 만나고 그 영혼에게 실제로 복음이 스며들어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현실을 경험하니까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기쁨이 내 안에 흘러넘치고 경험됩니다. 그 고백이 우리 안에 터쳐나올 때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직도 여러분 주변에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 보이시죠? 계속해서 광고만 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실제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기 위해서, 나의 기쁨이 충만하기 위해서 복음이 필요한 영혼들, 그 영혼들 찾아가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근데 혼자 힘으로 안 되니까 어때요? 교회가 함께 힘을 합쳐서 새생명 초청주일을 통해서 그 영혼들을 초청하는 거예요. 혼자서 잘 안 되니까, 기도가 잘 안 되니까 기도의 깊은 세계를 경험하고 있는 중보 기도자들에게 그 영혼을 의탁해서 함께 기도하는 귀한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반드시 주님 앞에 돌아와야 될 영혼, 내가 복음을 나누면서 나의 기쁨도 충만하고 그 영혼에도 진정한 기쁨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생각나는 영혼들이 있다면 오늘 나가실 때 성함 기재해서 제출하세요. 이건 반복되어야 합니다. 반복되어야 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 함께 믿자. 그렇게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주 안에서 기뻐하라, 바울의 명령을 함께 묵상을 했습니다. 바울은 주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그 사실로 인하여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을 누린다고 했습니다. 또 이 세상의 진정한 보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그 예수님을 나누는 것으로 자신의 기쁨이 배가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고 같은 믿음을 가진 우리 역시 그 길을 걸어갈 때 기쁨이 충만해지고 그 기쁨을 마음껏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서현의 성도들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바울의 이 원리를 따라 주 안에서 기뻐하는 진짜 하나님께서 사랑하실 수밖에 없는 주님의 자녀로 오롯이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